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다나오에서 진행되는 사역인 교회와 엔지오 학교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진행되어 이웃과 나라와 미전도 종족을 섬기는 사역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이천이십사 년 리더십 캠프가 유월 십일일부터 십사일 날 이제 하나님 안에서 말씀에 따라 진행되어 많은 청소년, 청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교회, 교육 사역인 산티아고 미션 학교 씨피아이비에스가 이번에 오월 이십사일 날, 그리고, 어, 미션 학교 이십오일 날은 씨피아이비에스가 졸업식과 진급식을 하, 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으로 배운 학생들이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세 번째로는 현지 스태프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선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네 번째로는 선교사 자녀 예빈이, 선빈이, 정빈이, 수빈이, 주빈이가 건강하게 자라며 어디에 있던 하나님에 의지하며 배우며 성장할 수 있기를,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감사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선교사가 될 수 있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줄리 선교사 기도 제목인데요. 어, 이천이십사 년 캄보디아 다문화 영어 캠프가 있습니다. 이번 선교 캠프를 위해 기꺼이 최선을 다해 헌신할 교사와 간사들을 위해 캠프의 재정적 지원을 통해 교재, 음식, 숙박, 시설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두 번째로 리더십 훈련 교육이 매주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있습니다. 이 훈련은 바세코 선교 현장의 지도자와 일꾼들이 리더십의 의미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성경적으로 사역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는 훈련입니다. 세 번째로는 나와 내, 어, 줄리 선교사의 가족이 모두 특히 어머니의 건강과 보호, 공급하심을 위해서, 네 번째 다스마 훈련센터인 다스마, 어, 한인 선교사들이 계속해서 선교사 생활을 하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을 더욱 지켜주시고 축복하시길. 바세코 선교 현장입니다. 필리핀의 무더위와 극심한 더위 지수, 물 부족을 겪고 있는 가운데 바세코 선교사에서 일하는 이들 영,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기를, 특별히 화재의 위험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도 많은 화재로 인해서 조금 많이 집들이 많이 탔어요. 바세코 건너편에 있는 곳에도 지금 크게 화재가 나서 거의 엄청 많은 집이 불에 탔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화재 위험을 위해서 특히 좀 기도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브링업 사역자들과 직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주님께서 그들의 삶의 모든 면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